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크리스입니다. 어, 말도 많고 유언비어도 많았죠. 뭐 경륜이 없어진다, 아니면 적어도 내년 삼월이나 돼야 개장을 할 것 같다라는 막 유언비어가 많았는데 또 내년에도 못할 수 있다. 그래서 선수들이, 어, 은퇴한 선수도 있고 직업을 바꾼 선수도 있고 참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, 이제 그랑프리가 얼마 안 남은 시점에서, 어, 이번 주, 어, 삼십일 일부터 경륜이 개장된다 그래요, 여러분. 근데 기존 입장 인원의 본장 같은 경우는 약 이십 퍼센트, 그리고 일반, 어, 장외지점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 인원 제한을 합니다. 그래서 모두 들어올 수 있는 게 아니고 그 전날 사전에 스마트로, 어, 사전에 예약을, 어, 전날 다섯 시부터 시작해가지고, 어, 그 대학교 때 우리가 수강 신청하잖아요. 뭐 과목별로 수강 신청 늦으면은 그 과목, 어, 한 학기 내내 못 듣잖아요. 그것처럼 그 전날 다섯 시부터 사전 등록을 해서, 어, 등록을 성공하신 분들만 그 다음날, 음, 열 시 삼십 분부터, 어, 본장이랑 지점에 입장이 가능하다고 해요. 어, 입장을 해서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가 굉장히 강력하게 시작이 되겠죠. 거기서 한 시 오 분부터, 어, 지방, 어, 부산인지 창원인지 아무튼, 어, 세 경주가 펼쳐지고요. 그 다음에 다시 광명경주 세 경주, 그 다음 또 지방경주 세 경주, 그 다음 또 광명경주 마지막 세 경주가, 어, 진행이 됩니다. 그리고, 어, 선수들의 몸 상태가 아직 정상이 아닐 거잖아요. 그래서 어, 단승, 쌍승, 삼복승 이 세 가지 승식만, 어, 사용할 수가 있고요. 또 재밌는 점이 이제, 이제 승부의 관점을 들자면, 저도 뭐 지금 자전거를 오랜만에 꺼내봤는데 바람이 다 빠져 있을 정도로 이제 경륜 시합용 자전거를 거의 안 탔어요. 근데 이제 도로용 자전거로만 이제 운동을 했었는데, 어, 이제 선수들이 그래요. 우리가 시합이, 시험이 없다고 생각하고 공부하는 거랑 언제 시험이 있다고 생각하고 공부를 하는 거랑 집중력에서 굉장히 많은 차이가 나고요. 또 많이 힘듭니다. 그래서 이제 앞으로 시합이 있다 그러면은 뭐 선수들의 운동하는 데 있어서 마음가짐이라든지 집중력이 좀 더 달라질 거고요. 그리고 포인트 제가 볼 때는 이제 선행 선수 위주로 게임이 진행될 것 같아요. 어, 선행 선수 중에서도 이제 운동을 꾸준히, 어, 이제 몸 관리를 해온 선수들이 아무래도 입상권에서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. 왜냐면 다들 몸 상태가 정상이 아닐 텐데 선행 선수를 이용하려는 경기를 하려고 그러지 내가 선행을 가거나 그런 폭탄 같은 경기를 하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각 경기의 선행 선수의 몸 상태를 좀 집중해 주시고요. 아, 저도 좀 운동을 좀 더 열심히 해가지고, 어, 통보를 받으면 어, 여러분한테 좀 더 뭐 우승은 못하더라도 제 나이와, 어, 인지도에 맞는 경기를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많이 찾아주시고요. 앞으로 지금은 이십 퍼센트지만 코로나가 좀 더 잠적해지면 삼십 퍼센트, 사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에서 예전처럼 경륜이 인기 스포츠가 될 수 있도록, 어, 노력하고, 어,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